짬뽕에 미친 짬친놈의 후회 없을 용인 짬뽕 TOP3 출발합니다. 3위는 차이나. 오픈하자마자 풀만석인 이곳의 시그니처 삼선짬뽕 맵게 12,000원. 푸짐한 양과 쫀쫀한 면발, 유니크한 국물 한입 싹 해줘나요. 갖은 해산물이 싹 녹아든 해물찜스러운 라이트한 맛인데 국물에 향신채를 넣으셨는지 특유의 향긋함이 있고요. 전반적으로 후추향이 가득하면서 무한 흡입하게 만드는 마성의 맛. 해물짬뽕 러버분들 출격요망. 2위는 뉴진가 김짬뽕픽 인천 원스브를 제낀 이곳의 시그니처. 왔다메 고추 씨바 찐차돌이 들어간 차돌 고추짬뽕 14,000원. 국물 한입 싹 해줘나요. 찐차돌이 주는 묵직함과 고소함이 예술인데 더 중요한 건 속재료에 딸려들어오는 청양고추와 베트남 고추의 풍미 플러스 화근내가 더해지니 당연 우승 후보였습니다만 대망의 1위 승원반점. 용인을 떠나 전국 1등 이곳의 시그니처 고추짬뽕 12,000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무려 갑오징어와 깐가리비, 푸짐한 채소류, 국물 짝백면발, 묵직한 국물 한입 싹 해줘나요. 김짬뽕에 환장하는 묵직잡잡한 짬뽕 그 잡채 뿐만 아니라 친절도까지 거르타산 1도 없는 육각형의 짬뽕집이니까요. 무조건 방문해보시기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누르고 얼른 다녀오십시오. <laughs>